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GAMI라고 하면서 이제 사전 체험판으로 채굴이 가능하다라고 해서 한번 짚어봅니다. 최근에 나온 앱이고요. 현재 저기 앱 정보를 보시면 10월 20일 날에 이틀 전에 업데이트가 되었고 현재 약 1000회 정도 다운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공식 트위터와 미디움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텔레그램 방도 현재 지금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약 한 2,500명 정도 남짓 이렇게 지금 가입이 되어 있고요. 현재 지금 이것이 궁극적인 목표는 현재 지금 사전 체험판이라고 되어 있고 정식 토큰 출시하기 전에 사전 이제 그 마이닝을 통해서 보다 많은 이제 그 게임 유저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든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향후에 토큰 출시가 준비가 되게 되면 현재 지금 이 GAMI 프로그램 그 마이닝 앱을 통해서 향후에 이제 토큰으로 이제 변환을 할 수 있기 위한 재화를 모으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일단은 개인적으로는 이제 장단점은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제 개발자 연락처에 들어가서 웹사이트를 한번 들여다보면 GAMI의 이제 그 취지는 좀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판단할 적에 어떤 것이냐면 게임을 함에 있어서 이 향후에 이제 이 GAMI라는 곳에서 이제 복잡한 RPG 게임을 이제 출시를 할 건데 여기서 이제 종족을 선택을 하고 이제 방패, 이제 활, 창, 이런 것들을 자기 무기 이제 그 아이템들을 강화도 하고 희귀템들을 구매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게임 취지는 게임을 할 때 가치가 있는 것이어야 된다. 게임의 즐거움은 가치가 있는 곳에서 출발한다라고 하는 컨셉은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자, 그래서 일단 하나하나씩 좀 보시죠. 그 화면 중간에, 웹 중간에 보면 여기 바이킹, 나이츠, 그다음 스파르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건 사무라인가요? 하여튼 이런 종족들을 선택을 하고 이제 이런 것, 이 캐릭을 이제 육성을 해 나가는 방식인데 백서에 여러분도 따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포켓몬 고를 하는 것과 유사하다라고 되어 있고 이제 그 가상 세계에서의 이제 그 주변인들과 함께 같이 게임도 이제 가상과 현실이 복합적으로 이제 접목된 게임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고 하여튼 이러한 종족을 선택하고 육성을 하는 게임입니다. 그리고 향후에 이러한 그 이제 NFT를 가지고 이제 희귀 아이템을 먹거나 또는 희귀 장비를 하여튼 먹어서 이런 것들을 재판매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게임을 일반적인 RPG 게임을 해서 디아블로 게임을 해서 현재 지금 아이템들을 그 경매장에 아이템베이에 팔듯이 이와 같이 이제 거래소에 또 이제 유저 간에도 팔 수 있게끔 그렇게 시스템을 도입할 계획인 것도 같습니다.
현재 tokenomics는 아직 그 정보가 없습니다. 현재 tokenomics는 GAMI 토큰이 출시가 하게 되면 추가로 설명을 준다고 되어 있고요. 로드맵만 일단 훑어보면 일단 9월 달까지는 지났기 때문에 9월 달까지의 이제 그 로드맵은 이 게임을 하기 위한 플랫폼의 개념화이고 백서를 이제 등록을 하는 단계입니다. 이 모바일 앱으로 초대 전용 알파 버전이라고 되어 있는데 현재 지금 테스트 버전인 거죠. 자, 10월부터 12월 2021년 4분기 때 이제 곧 이제 GAMI 토큰이 이제 출시가 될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첫 번째 캐릭터 및 제국을 이제 뭐 선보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22년 1분기 때 모바일 앱 이제 베타 버전이 이제 공개가 되고 알파 버전에서 업그레이드 되겠죠. 이제 정식적으로 이제 구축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AR 통합도 이제 한다라고 합니다. 가상현실 세계의 게임도 이제 접목시킬 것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캐릭터와 제국을 3D로 이제 뭐 이렇게 출시를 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어찌 되었건 게임을 통해서 채굴을 하는 이제 토큰을 실제로 이제 그 현금화 할 수 있는 코인을 획득할 수 있다라는 컨셉인 거는 맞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사전 체험판을 일단 열어봅니다. 자, 일단은 가입 방식은 일단 지메일을 통해서도 이제 가입이 쉽게 되고요. 일단 이제 지금 화면이 지금 검은데 그 동영상이 나와요. 이제 영화를 짜집기 한 것처럼. 그래서 뭐 알렉산더 영화, 그 저기 그 대왕 영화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로빈후드 이제 그 영화도 있고, 중국 영화도 이제 짜집기 해서 이렇게 각 장면마다를 이제 좀 짜집기 해서 나오는 거는 조금 불만입니다. 기왕 나올 거면 여기와 컨셉이 연관된 동영상을 올려줬으면 조금 더 신뢰성을 갖을 건데 그 부분은 좀 아쉽습니다. 일단 채굴하는 방식은 여기 이제 그 하단에 동그라미 두 개가 있죠. 자, 여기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여기 24시간에 한 번씩 채굴을 할 수 있는 방식이고, 백서난다. 영상에 나와 있는 기준으로 보면 GAMI 토큰의 가격 형성은 시장이 결정한다라고 해놨지만, 여기 보시다시피 1달러, 하루에 1달러를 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좀 마음에 안 듭니다. 자, 일단 이와 같은 방식이고, 자, 또 추가로 좀 단점을 좀 말씀을 드린다고 하면, 개발진들에 대해서 이거를 게임 동물 형상들을 이제 집어넣어 놨는데, 이런 부분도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그리고 지금 그 텔레그램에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airdrop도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airdrop까지는 지금 진행을 안 할 건데, 일단 텔레그램에 가시면 지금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트위터 아이디를 넣고, 그 다음에 텔레그램 아이디 넣고요. 그 다음에 해당 그 지금 GAMI 토큰의 그 트위터 들어가서 팔로우를 하시고, 그 다음에 리트윗 2명을 해줘야 됩니다. 태그를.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이제 그 기다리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자, contract 주소는 아직 없어요. contract 주소가 없기 때문에 지급에 대한 방식은 어떻게 진행될지는 사실 의문이긴 합니다. 자, 일단 뭐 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하시고, 뭐 일단은 뭐 마이닝까지는 일단 해볼 만하다. 자, 그리고 향후에 어떻게 또 업데이트가 될지 좀 지켜볼 만은 하다. 다만 불안 요소는 아까 말씀드린 4가지 정도의 불안 요소는 있다. 뭐 이렇게 함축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여러 가지 그 개인 정보, 정보들도 많이 수집하셔가지고 개인 판단이 올바르게 될 수 있도록 연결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